우리는 과거 천구백팔십오 년 기점으로 약 이십 년간 하단이 육육칠, 상단이 약 구백 원대, 평균 이슈로, 이슈화 없이 상단 가격이 천이백삼십 원, 하단 가격은 구백 원대. 그래서 이십 년간 과거 상단이었던 구백 원대를 이십 년간 하단을 구백 원으로 지지를 한 것이고, 이제 상단 가격이 천이백 원대인데 이제 하단 가격이 천이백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나라가 다시 천이백 원대 이하로 내려갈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보고, 간다 하더라도 저는 추가 매집을 할 것입니다. 전반적인 산업군으로 봤었을 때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 이번 치킨 게임에서 밀리게 되면 그동안 수년간 이만큼의 수익을 벌어들였던 부분들을 다시 벌어들일 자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는 무역 적자를 벌어들인 만큼 그 폭을 적자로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차트를 봤었을 때 엘리어트 파동 라인 넘어섰고 대칭 가격으로 간다고 했었을 때 이 가격을 대칭으로 넘어서 간다 그러면은 삼천팔백구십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돼 있다는 것을, 가능성은 약간 희박할 수도 있지만 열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 하락 부분, 일본이 미국 채권을 어마어마하게 들고 있는데 일본이 작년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미국 채권을 마구마구 집어 던져버리니 중국도 던지고 유럽도 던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던졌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더블유지비아이라 해서 채권 시장을 선진 국가들과 같이 지수 연동을 하기 위한 작업으로 인해서 채권 수수료를 무료화하였습니다. 한국 시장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반적으로 채권 시장에 순풍이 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역으로 우리 산업군과 한국 경제에 나쁜 영향이 맺혔었을 때는 곱으로 가방, 예, 곱버스랑 똑같습니다. 이익분을 곱으로 먹거나 또는 하락분을 곱으로 먹는, 그리고 요것은 미국 장기 단기 금리 차입니다. 약 십오 개월간 요 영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나 또 터치를 했으면은 십오 개월 뒤에 요 회색 부분이 경기 침체를 반영하는 부분인데 이렇게 경기 침체가 발생을 했답니다. 여기도 또 살렸다가 지났더니 경기 침체가 또 시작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기 침체, 닿았더니 경기 침체, 닿았더니 경기 침체. 네, 역병 사태도 예견을 할 수 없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닿았더니 십오 개월 안에 네, 경기 침체, 짧지만 아주 강력한 경기 침체. 예, 그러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약 사십 년 전과 데칼코마니만큼 비슷한 형국으로 가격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판에 오래오래 있다 보니 보통 차가 실적이 좋을 때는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가 조만간 발생했다는 것을 구력으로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 정부를 욕했던 게 일월 달에 작년 십이월 그리고 일월 달에 경매 시장에 기웃기웃된 부분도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부동산 경매 부분들을 봤던 부분인 것입니다. 저는 한국금융공사 쪽 이 사십 년, 오십 년 주담대 계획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부는 앞으로의 미래 원동력이 되어야 될 이십, 삼십 대들에게 집 하나 사서 월급 받아서 집값 다 갖고 이백만 원에서 뭐 생활비 오십만 원 갖고 어떻게 살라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높아질 금리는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금리가 고정적으로 언제까지 이어질진 전문가들도 지금 곤란스러워하고 있는 부분인데, 건설사를 살리고자 그리고 부실한 금융권 쓰레기들을 살리고자 정말이지 기득권 세력들을 위한 정책들만 미친, 미친 듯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속적으로 부동산 부분들을 데이터베이스화 해 나가고 있는데, 가끔 보는 빌라 부분도 이 checking을 하고 있는데 역대급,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저는 이때까지 살면서 이렇게 이런 시장은 정말 처음 봅니다. 빌라 매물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유자 매매가보다 전세입자들이 가격이 더 비싸게 들어가가지고 살고 있다가 전세금을 돌려 못 받다 보니 요거를 경매를 신청을 해서 경매에 나오는 매물들이 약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아니 이런 것들은 경매 시장에 나와봤자 뭐 할 수, 할, 할 수가 없는데 뭐 유찰시킬 부분이 아니라 이거는 뭐 어떻게 좀 정부에서 조치가 되어야 되는 것은 아닌가. 이 봐도 못 먹는 감인데 왜 경매 시장에 나와가지고 뭐 하냐고 이 얘기입니다. 네, 그러나 현 정부에서는 그런 것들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현재 정부가 건드리는 분야마다 제가 일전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기득권 세력에 아부하는 장관들이며 각 부처의 총괄 관리급들은 기득권 세력들의 세균 마냥 빌붙어가지고 뭐라도 얻어 처먹으려고 빌빌대고 있는 이 썩어빠진 국가. 그러나 그 밑에 실무적으로 실무에 앞장서서 일을 하고 있는 실무선에서는 이것은 미친 짓이다, 이것은 아니다. 정부에서 건드리는 분야마다 실무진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 할 수도 없는, 알지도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진행을 시키고 있으니 말입니다. 현재 이슈화가 되고 있는 서이초 교사 다시 교권 붕괴, 교육청 멍청한 교육청, 그리고 여성부는 뭐 폐지를 한다더니 도대체 그거는 어디 간 겁니까? 잼버리 대회를 탬버린 치듯이 날려버린 여성부 걷다가 이제 신성한 군대를 건드리고 있는 정부, 지금의 이 사건처럼 이 깨어있는 실무자들이 바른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깨어있어야 우리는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들에게 정상적으로 물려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 선에서 기득권을 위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부디 깨어있는 실무자들은 그런 부분들을 이실직고 해주시길 바라고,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의 우리 미래의 세대들에게 깨끗하고 공정한 멋진 대한민국을 선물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제방송에서 이런 쌉소리 하는 게 제일 재미가 없는데 정말이지 지금 뉴스를 보고 있자 하면 제 눈에는 기득권들을 위한 이런 움직임들이 무수히 많이 보이는데 도대체 우리의 국민들은 보고서 한 장도 안 보고 오로지 각자가 원하는 좌우 진영의 언론들과 유튜버를 통해서 좌우를 따지고 있는 그 부분들이 답답하기 여지가 없습니다. 이것은 아이엠에프 때랑 마찬가지로 좌우의 싸움이 아니라 국민과 기득권들의 밥그릇 싸움입니다. 좌우가 아니라 위아래라는 것입니다. 언론들과 기득권, 정부에 놀아나는 국민이 되지 마시길 바라며 좌우가 아니라 위아래다. 그러면은 또 방송을 마치고 다음 주에 희망찬 방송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